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제가 이 비전 트립에 대해서 지금 뭐 다들 뭐 구두로 이것저것 들으신 건 있지만 좀 정리가 잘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또 말로 설명을 하려니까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좀 날짜별로 좀 이야기 간단하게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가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먼저 이날은 저희가 그 비행기를 타는 날이죠. 월요일 날 오전 열한 시 비행기인데, 여기서 이제 네팔로 가는 이렇게 탑승을 하면 저녁에 카트만두에 도착해요. 그래서 호텔 투숙을 하게 됩니다. 이게 월요일 밤이고요. 그 다음 화요일 날 일어나자마자 우리가 또 사역을 하게 될 치트완이라는 곳에 있는 소망의 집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이동을 하면은 아이들이 저희들 환영도 해주고 아주 너무너무 좋아요. 경관도 좋고. 그래서 소망의 집에서 이틀을 일정을 보내게 되는데, 아이들이 오전에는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오후에 저희들이 뭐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것들, 혹은 뭐 축구를 같이 해도 되고, 뭐 만들기 같은 거, 공예 같은 걸 할 수 있으면 그런 것들을 좀 해줘도 좋고, 뭐든지 좋습니다. 여기는 저희들을 고급 인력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뭐 같이 놀아주고 이렇게 하면 되고, 저녁에는 같이 예배를, 여기 소망의 집은 매일 드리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소망의 집에 대한 이 부분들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네팔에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는 선교사님이 계세요. 공영훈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 선교사님께서는 가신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우리한테 이렇게 사역의 장을 보여주시거나 이게 같이 사역을 하거나 이럴 만한 장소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공 선교사님도 아마 저희랑 동행을 하실 확률이 있어요. 이 일정에. 왜냐하면 그 공 선교사님도 다른 네팔의 지역들을 가보시지 못했기 때문에 또 저희랑 같이 동행하면서 또 어떤 새로움이 그 속에서 있을 것 같아요. 소망의 집이 어떤 곳인지 또 누가 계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 그래서 소망의 집에 이날 이동 한 다섯 시간 걸려요. 치트완까지. 그리고 거기 가다 보면 이 소망이들이 나중에 이제, 이제 장성한 소망이들, 이제 성인이 된 그 사람들이 한식당을 차린 곳이 또 있어요. 그 치트완 들어오기 전에.
거기서 또 저희가 식사를 하고 또 해외에서 한인 식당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또 소망의 집에 들어가서는 아이들이 환영하고 또 함께 이 이틀 정도 머물면서 이곳에서 아이들과 더불어 또 같이 시간을 보내고, 또 오전에는 여기가 아주 유명한 국립공원이에요. 이 바로 앞이 악어도 있고 하마도 있고 뭐 그런 곳인데, 이런 걸 다 둘러볼 수 있는 또 기회가 돼서 어, 좌우간 엄청 좋아요. 가보면. 제가 이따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날은 우리가 포카라라는 곳으로 이동할 겁니다. 포카라는 음, 닉네임이 배낭여행자들의 블랙홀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먹고 마시고 쉬고 하기에 좋은 곳이고 풍경도 아름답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포카라에서 어, 여러분들한테 지금 계획 같아서는 좀 조별로 자유시간을 드리고 좀 그렇게 자유롭게 돌아보고 좀 힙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네팔이 히말라야 설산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히말라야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그 주요 포인트 도시가 이 포카라예요. 이 포카라에 있으면서 저희가 일 박 이 일 정도 맛만 볼 수 있는 가성비가 제일 좋은 트레킹이 있어요. 제일 힘은 안 들 수 있고 설산은 볼 수 있고 그런 코스가 있는데, 그거를 Australian camp라 그래요. 그래서 전문 용어로 오캠이라 그래요, 이거를. 여기가 일 박 코스인데 여기 올라가서 히말라야 산장에서 투숙을 합니다. 그래서 히말라야 산속에서 여러분이 자볼 수 있는 기회를 또 갖게 돼요. 그리고 멋들어진 일출을 또 보게 됩니다. 또 오캠을 하산 후에는 이제 다시 포카라로 돌아와서 이제 드디어 네팔 수도인 카트만두로 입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카트만두는 사실 하루면 다 볼 수 있어요. 음, 아주 중요한 포인트들은. 그래서 여기를 또 이날도 오후에 오잖아요. 이날 오후에도 카트만두를 볼 수 있고 월요일도 하루 종일 볼 수 있기 때문에 부족은 없어요. 그래서 포카라나 카트만두랑 그 다음에 이 트레킹이나 이런 코스들을 생각하고 이런 사이사이 시간을 생각하면 제일 중요한 데가 네팔에서 카트만두랑 포카라거든요. 근데 거기 두 군데는 여러분이 확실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치투안 같은 데는 거의 가지 못해요, 사람들이. 근데 우리는 이 소망의 집이 있기 때문에 덩달아 이곳까지도 갈 수 있고, 여기는 세계적인 조류 서식지예요. 그래서 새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이런 장점들이 있다. 그러고 나서 화요일에는 이제 서울행 비행기를 타고 오면 되는 거죠. 지금 뭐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사실 이 사이사이 시간들이 많이 있어요. 이 사이사이 시간들을 가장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좀 탄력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생각 중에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음, 크롬이 안 뜨네요, 갑자기. 어, 여기 떴다. 자, 소망의 집 음, 사이트가 있어요. 사팔구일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 들어가시면 이 선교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선교사님 부부는요, 아주 오래전에 네팔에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이 네팔에 들어갔을 때 신앙 고백이 어땠는지, 간증이 어땠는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여기 쫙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은혜가 될 거예요. 이분들은 고아를 섬기시기 위해서 그 이제 삼십 년도 훨씬 넘었죠. 한 삼십, 한 삼십 몇 년이 됐는데 고아들을 섬기기 위해서 두 분은 정관수술을 하시고 아이를 갖지 않기로 결단하시고 네팔에 들어가셨어요. 지금 이 결단의 마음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분들을 사용하셔서 지금은 네팔 최대 고아원이 됐어요. 이곳이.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 스토리들이 있어요. 제가 다 설명은 못 드립니다. 여기 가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네팔 소개나 이런 것들도 잘 나와 있으니까 사팔구일 점 씨오 점 케이알이에요. 사팔구일이 네팔 구원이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망의 집이 있는 치투안이라는 곳은, 자, 이 치투안 내셔널 파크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늪처럼 강이 있는데 여기에 여러 동물들이 뭐 이렇게 진짜 지나다녀요. 실제로 elephant 사파리 같은 것도 있고 아주 동물의 보고고 세계적인 조류의 보고예요. 근데 소망의 집이 어디냐면 이 치투안 이 강가 바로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공기가 좋고 여러 가지로 너무너무 좋은 환경에 이렇게 있는데, 그 먼지 자욱한 카트만두를 지나서 이 치투안에 도착하면 마치 진짜 숨통이 확 트여요. 너무너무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팔에서. 여기가 바로 치투안이고 이곳에 이 소망의 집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포카라는 음, 진짜 유명한 곳이에요. 이 포카라는 이렇게 호수를 끼고 뒤에는 설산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 이렇게 멋있어요. 그리고 곳곳에 좋은 식당들, 저렴하면서도 좋은 식당들, 카페들, 뭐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가면은 오기 싫을 정도로 좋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인 배낭여행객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곳이고, 이런 배들을 탈 수도 있고, 뭐 행글라이딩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설산으로 가는 베이스 캠프 도시예요. 그래서 많은 전 세계 여행객들을 볼 수도 있고, 저녁이면 밤이면 또 할 게 엄청 많은 그런 너무 좋은 동네예요. 유튜브 같은 데 쳐보시면은 정말 많이 나오니까 뭐 제가 많이 설명을 더 이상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트만두는 네팔의 수도죠. 이것은 아주 종교적 도시입니다. 어, 그 아주 힌두교의 성지 파슈파티나트라고 하는 그 뭐 시체를 실제로 강에서 태우거든요. 그런 곳들도 볼 수 있고, 어, 또 아주 세계 최대의 거의 티베트 사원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곳들. 그 다음에 뭐 여기서도 나오는데 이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영화에 나왔던 이, 이 거리도 카트만두예요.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그 힌두교를 신봉하고 또 불교 신자들도 많고 이런데 아주 이 종교적 도시인데 이곳에서 어, 인생이 무엇인지 종교가 무엇인지 왜 복음이 복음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피부에 닿게 저는 경험하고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수도답게 이렇게 붐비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아주 에너지가 있는 도시고요. 음, 여러 가지로 혼자서 가기보단 이렇게 같이 가면은 참 좋을 또 그런 곳입니다. 어, 저는 뭐 가볍게 지금 설명을 하는 수준이지만 사실 유튜브를 조금만 찾아보면 너무너무 많은 정보가 있고요. 소망의 집 사이트만 들어와서 보셔도 또 더 많은 정보를 얻게 될 거예요. 처음에 갈 때는 사람들이 포카라나 카트만두를 많이 가고 싶어 하는데 소망의 집을 한번 들르고 나서는 여기에 더 있고 싶다고 그래서 다시 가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열-, 일정으로 저희가 진행이 됩니다. 음, 이렇게 일정이 되고 지금 우리가 말레이시아 항공을 예약을 하는데 지원을 하시면 제가 어떻게 예약하는지 방법을 다 공유해 드립니다. 그런데 그 티켓이 지금 되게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뒤늦게 지원하신 분들은 어, 가급적이면 티켓팅을 빨리 하셔서 지장 없도록 잘 준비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좀 두서없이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음, 정말 은혜가 되고 좋은 일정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잘 음, 기도해 보시고 판단하셔서 어, 지원하셔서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고 함께 아름다운 정말 기억을 쌓아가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저한테 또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